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, 그, 아, 저, 소금이 남자친구인데요. 소금이 혹시 아직 집에 안 들어왔나요? 아, 아닌데. 아, 저 괜찮아요. 밖에서 기다려도 괜찮은데. 아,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예. 아, 그러면, 아, 소금이 방이에요? 아, 오늘 뭐 하시는구나, 밖에. 아, 밖에 도배 이거 냄새가 좀 많이 나긴 하네요. 아, 이거 리모델링을, 오, 되게 기대되는데요. <laughs> 저는 그러면은 소금이 방에 들어가 있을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어머니. 저 뭐 마실 거 이런 거 안 주셔도 괜찮아요. 아이, 괜찮은데. <laughs> 아이, 그러면은 제가 떠다가 먹을게요. 컵이 어딨죠? 저는 물을 좋아해가지고요. 아, 감사합니다. 오, 물맛이 되게 좋네요. <laughs> 네, 저 들어가 있어 볼게요. <laughs> 예. 아, 와, 내가 여기를 소금이 없이 와보다니. 이거 뭐지? 얘가 이런 취미가 있었나? 어? 와, 이 뭐야? 야, 얘는 옷장을 무슨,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옷을 입을 수가 있나? 이게 뭐야, 이거?
와, 야, 이건, 야, 이래가지고 맨날 늦었구나. 어? 옷 정리하다가 맨날 늦었겠구나. 아니다, 이건 정리를 한 옷이 아닌데. 그래, 정리를 안 해놨으니까 늦었겠지. 아, 이제 앞으로 늦으면 이해해줘야겠다. 어? 이거 뭐지? 야, 이거 뭐야? 야, 일기장 초등학교 때 거네. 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 근데 어쩜 글씨가 지금이랑 똑같네. 야, 얘는 초등학교 글씨에서 멈췄구나, 성장이. <laughs> 귀엽다. 이유. 귀엽다, 귀여워. 아휴. 아휴, 침대에 누워볼까? 아휴. 어? 저건 뭐야? 어? 이거 누구야? 뭐야? 이 누구지? 가족 사진 같은데 이거 누구? 뭐지? 언니가 있다는 소리 못 들었는데. 뭐지, 누구지 이거? 아, 이거 오면 물어봐야겠다. 아, 이거 완전 처음 본 사람인데. 근데 약간 이거 어머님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사촌인가? 뭐 사촌이겠지 뭐. 아, 편하네. 얘는 언제쯤 오려나. 아, 맞다. 얘 컴퓨터. 얘 지난번에 내 방에 와가지고 컴퓨터 다 뒤졌지. 내 복수 한번 해야겠다. 보자.
보자. 일단은 D 드라이브. 없네? 검색을 해봐야 되나? 그냥 AVI MP4 안 나오네? 분명히 있을 텐데. 지가 보니까 내 컴퓨터에서 찾은 건데 이거 어디서 어디다가 숨긴 거지? 아, 얘가 진짜 꽁꽁 숨겼나? 아, 맞다. 이거 숨긴 폴더. 이거 봐야겠다. 숨긴 폴더 보임. 어? 와? 이거 뭐야? 이 뭐야? 따오기? 야, 이거 딱 봐도 의심스러운데? 따오기? 들어보자. 에? 어? 뭐야, 이거 야동이 아닌데? 이거 왜 지 셀카를 이렇게 숨겨놨지? 어? 와, 뭐야, 이거. 이렇게 예쁜 거를 지만 보고 있었어? 근데 왜 이거를 왜 숨긴 거지? 이거는 내가 봤던 건데 이거 좀 다르네? 뭐지? 그때랑 똑같은 사진 같은데 이거 좀 다르네? 뭐야? 왜 컴퓨터에 사진을 옮겨놓고 폴더는 숨기고? 아, 뭐지? 아, 오면 물어봐야겠다. 아, 뭐 컴퓨터는 별거 없는 것 같은데. 아, 검색어. 뭘 검색했는지 봐야겠어. 크롬에 들어가 주시면은, 자, 네이버 최근 검색어 와, 얘가 진짜 참, 진짜. 와, 남자 연예인 끊었다더니. <laughs> 와, 이 몇 명이야 이게? 어? 서강준, 박보검, 박보검 움짤, 서강준, 서강준, 서강준 배경화면에 뭐 이렇게 많이 검색을 했지? 아, 그리고 이걸 검색을 왜 한 거야 이거? 얘 이거 혹시 이거 카페도 가입한 거 같은데 이거? 보자. 로그인. 오케이, 자동 로그인. 아이고, 어이씨구, 그냥 무슨 아주 그냥 너는 팬카페 회원. <laughs> 근데 얘도 참 진짜 엄청 많은 팬카페에 가입돼 있네. 와, 우리나라 연예인 다 네가 그냥 팬 해라 그냥. 아휴. 어? 아니, 아니야. 아니, 어머님이 들어오라고 하셔가지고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아, 그냥 심심해가지고 네이버 검색하고 있었지. 아무것도 안 했어. 아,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. 어? 나 컴퓨터 끄고 나가자. 나 배고파. 아, 나 배고파. 빨리 나가자. 아, 배고프다니까. 응? 아, 참. 자기가 근데 자기 언니 있었어? 아니면 사촌 언니? 아니, 내가 자기 방에서 액자 봤는데 그 모르는 사람이 사진이 있어가지고 누군가 해서. 누구야? 그 사람?